어, 안녕하세요, 마린코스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플리퍼에 새로 나온 플립 미트입니다. 플립 미트. 청소하는 제품이고요. 플립밋이란 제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드디어 나오다 나오다 이제 수조를 청소하는 장갑까지, 특수한 걸레 장갑이라고 보시면 되죠. 걸레 장갑까지 나왔어요. 저희가 플리퍼에 대해서 한국에서 굉장히 자주 언급해드리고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플리퍼 같은 경우는 이제 정말 수족관의 전문적인 청소용 제품들을 정말 다양하게 구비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청소용 제품뿐만 아니라 수조에 필요한 액세서리들을 많이 개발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번에 새롭게 플리퍼 제품이 또 수입이 되면서 신제품들이 여러 가지 같이 들어왔는데, 이 제품을 시작으로 해서 하나씩 좀 소개를 해드릴 생각입니다. 자, 일단 제품을 한번 뜯어볼게요. 자, 이게 뜯으면 두 개의 장갑이 들어있어요. 자, 이 장갑 재밌는 게 한쪽은 파랑색이고 다른 반대쪽은 흰색이거든요. 자, 파랑색의 재질하고 질감하고 흰색의 질감이 서로 다릅니다. 융 같은 굉장히 극세사 잘 닦이는 그런 천이고요. 이 파랑색은 물을 잘 흡수하는 수건 같은 타월 같은 재질이에요. 이렇게 이제 손에 끼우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양쪽 손에 반대로 끼우시면 편하겠죠. 그래서 이걸로 표면을 닦고 이걸로 <laughs> 광을 내는 거예요. <laughs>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통 수조 이제 닦고 마무리 하실 때 아마 이런 신문지나 아니면 이런 타올들을 많이 쓰셨을 거예요. 물기 같은 거 이런 거는 이렇게 타올로 닦으시고, 그 다음에 신문지 같은 걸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플리퍼의 플립밋은 이 두 가지를 서로 겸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파랑색은 수분을 흡수해주고 그냥 전체적으로 닦아주는 역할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흰색은 마지막에 마무리를 하는, 깨끗하게 광을 내주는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장갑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손에 끼운 상태에서도 뭔가를 잡을 수가 있거든요. 자, 이런 유리세정제와 함께 쓰고 싶으시다 그러면 유리세정제를 먼저 이렇게 뿌리고 이 파랑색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겠죠.
쭉 닦아주신 다음에 이 흰색 면으로 마무리를 깨끗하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일단 신문지를 사용하는 느낌하고 좀 다른 게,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서 훨씬 더 손바닥 전체로 밀어버리는 이 느낌이 훨씬 더 한 번에 넓은 면적을 청소할 수 있게 하고요. 그리고 보다 이렇게 구석구석 좀 더 디테일하게 효과적으로 청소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이 플리퍼 저는 이런 점이 좋아요. 플리퍼니까 이것도 플립이잖아요. 양쪽이 한쪽이 파랑색, 한쪽이 흰색이 아니라 모든 장갑이 그냥 장갑이 파랑색과 흰색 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예를 들어 그냥 한쪽 손으로 만약에 써야 된다라면 한쪽 손으로 파랑색으로 쓰시다가도 그냥 이거를 흰색으로 돌려서 다시 마무리를 하실 수도 있어요. 한쪽 손에만 끼워도 두 가지 액션을 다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제 전체적으로 닦고 디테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Oh, eh. I just want a real, I just want a real deal. I just want a real stuff, honey. Oh yeah. I just want a real, I just want a real deal. I just want the real stuff, honey. Yeah. If you feel like you're the worst, pretend like you're the best. You're cool, but, but you see, in the end, my love won't stand the test. Nope. I got into a car where you get what you deserve. My time not to talk, you see, I'm only going for the best. Oh. The only time you open up is when we're in bed. Don't misunderstand me, boy, when I say it's the best time I ever had. Oh, yeah. But you gotta keep on moving, gotta give me some more. Gotta cool it down, boy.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새로 나온 플리퍼의 플립 미트 청소용 장갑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사실 수조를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깨끗하게 닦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사실 아무리 예쁜 수조라도 깨끗하게 청소가 되지 않으면 아름답지 않거든요. 그래서 새로 나온 이 플리퍼의 플립 미트과 함께 깨끗한 수조, 예쁜 수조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just wanna real, I just wanna real, I just wanna real stuff, honey.